사랑하는 행복한교회 성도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하나님 나라의 귀한 자녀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삼월 십삼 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매일성경 본문에서는 예수님의 세 번째 수난 예고가 등장합니다. 예루살렘 사역의 의미를 더욱 확고히 하는 예수님의 가르침이 있은 후 곧바로 제자들의 자리다툼이 등장하는 것은 참으로 아이러니합니다. 아직도 제자들이 수난의 의미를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인자의 온 것이 섬김을 위한 것이라는 섬김의 제자들을 다시 가르쳐 주십니다. 제자들의 눈이 어두워져 있는 것을 대변하듯 두 사람의 맹인을 고치시는 이야기가 뒤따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나누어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 세 번째 수난예고, 이십 절부터 이십팔 절 누가 더 큰 자인가, 두 제자의 어머니의 요구, 예수님의 응답, 열두 제자의 분노와 섬김의 제자도, 이십구 절부터 삼십사 절 맹인 두 사람을 고치심, 두 맹인의 부르짖음과 무리의 꾸짖음, 예수님의 치유. 오늘 본문 마태복음 이십 장 십칠 절부터 삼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듣고 다시 오겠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려 하실 때에 열두 제자를 따로 데리시고 길에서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나 제삼 일에 살아나리라. 그때 세베대의 아들의 어머니가 그 아들들을 데리고 예수께 와서 절하며 무엇을 구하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엇을 원하느냐? 이르되 나의 이 두 아들을 주의 나라에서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주의 좌편에 앉게 명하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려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느냐? 그들이 말하되 할 수 있나이다. 이르시되 너희가 과연 내 잔을 마시려니와 내 좌우편에 앉는 것은 내가 주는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누구를 위하여 예비하셨든지 그들이 얻을 것이니라. 열 제자가 듣고 그 두 형제에 대하여 분이 여기거늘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다가 이르시되 이방인의 집권자들이 그들을 임의로 주관하고 그 고관들이 그들에게 권세를 부리는 줄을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그들이 여리고에서 떠나갈 때 큰 무리가 예수를 따르더라. 맹인 두 사람이 길가에 앉았다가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함을 듣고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니 무리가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더욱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다윗의 자손이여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그들을 불러 이르시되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우리의 눈뜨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불쌍히 여기사 그들의 눈을 만지시니 곧 보게 되어 그들이 예수를 따르니라.
참된 제자도는 예수님이 가져오신 하늘나라에 대해 올바로 이해하고 예수님이 가신 길을 온전히 따르는 것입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아직도 그 의미를 이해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십팔 장부터 시작된 섬김의 제자도는 본 단락까지 관통합니다. 예루살렘을 향한 유월절 순례길에서 드디어 예수님은 다윗적 메시아로서 하늘나라 통치자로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십니다. 그분의 통치 방식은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내어주는 섬김입니다. 이것을 이루기 위해 그 길을 가고 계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세 부분으로 나누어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아버지께 죽기까지 순종하시는 예수님의 길. 예수님은 세 번째로 자신이 가야 할 수난과 죽음의 십자가의 길을 제자들에게 알려주십니다. 그것은 피할 수도 있는 선택사항 가운데 하나가 아니라 피할 수 없는 필수적인 길이라고 하십니다. 십자가 없는 구원은 없고 십자가 없는 영광도 없습니다. 십자가의 사랑, 자기 부인의 사랑이 우리를 창조했고 우리를 용서하고 우리를 새롭게 할 수 있습니다. 그 십자가만이 하나님 나라의 영광에 죄인인 우리가 참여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고 우리 또한 그 십자가를 취할 때 하나님의 영광에 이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어머니까지 동원하여 세속의 영광을 구한 제자의 길. 세베대의 아들인 요한과 야고보의 어머니가 두 아들을 위해 예수님께 청탁합니다. 주의 나라에서 가장 중요한 왕의 좌우편을 두 아들에게 하나씩 달라고 합니다.
예수님은 그 영광의 자리는 예수님께서 받는 죽음의 잔을 받는 자에게 합당하고 그 잔을 누가 받을 수 있고 누구를 그 영광의 자리에 앉힐지는 아버지 하나님이 정하실 것이라고 이야기하십니다. 두 제자의 청탁 소식에 나머지 아홉 제자가 분노합니다. 그렇다면 열두 제자 모두 임의로 주관하고 권세를 부리는 세상 권력자들의 영광을 꿈꾸고 있었던 것입니다. 스승은 죽기까지 하나님 아버지께 복종하는 십자가를 가르치고 있는 길 위에서 말입니다. 그들은 으뜸을 꿈꾸었지만 하나님 나라는 작은 자, 어린아이, 종, 섬기는 자들의 것이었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사력을 다해 예수님의 자비를 구한 맹인들의 길. 여리고의 두 맹인은 여리고를 떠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예수님의 뒤를 향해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며 자비를 구합니다. 친히 찾아와 무엇을 원하냐고 물으시는 예수님께 그들은 눈뜨기를 원한다고 아뢰입니다. 메시아만 할 수 있는 일을 요구한 것입니다. 제자들이 권력을 주는 메시아를 원했다면 두 맹인은 자비를 베푸는 메시아를 원하고 있습니다. 정말 영적인 맹인은 두 맹인이 아니라 제자들이었습니다. 제자들이 십자가의 길에서 점점 멀어지고 있다면 이 두 맹인은 눈을 뜬 후 예수님을 따르고 있습니다. 그 길은 십자가의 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제자들의 교만의 길, 또 이 땅에서의 길이 아니라 두 맹인의 영적인 길, 믿음의 길, 자신을 낮추는 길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부탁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오. 샬롬.